안녕하세요. 지프내가알려줄게 신차장입니다. 다들 23년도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다는 게 실감이 안 나는데요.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저를 비롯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타 브랜드 차량을 계약하신 고객님이 지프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공식 프로모션 외에 추가 100만원 할인 적용이 가능하고요. 지인 추천 프로모션이죠. 지인 차량 오너분의 추천으로 그랜드 체로키를 구매하게 되시면 연장 보증 또는 전동 사이드 스텝 무상 장착 프로모션을 추가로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신차장에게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연말 시즌에 발맞춰 지프에서 진행하는 특별 프로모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랜드 체로키급의 SUV를 검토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이 최고의 시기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랜드 체로키는 가격 인하와 함께 특별 할인 프로모션으로 최대 1190만원 할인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프내가알려줄게 신차장만의 비공식 할인 및 서비스까지 더한다면 다시 없을 기회라 생각됩니다. 인기 색상은 재고 소진 중에 있고요. 구매 검토 중인 고객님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23년식 그랜드 체로키 L 써밋 리저브 발틱 그레이 색상인데요. 발틱 그레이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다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하기도 좋은 색상입니다. 실내는 블랙 시트 옵션인 모델인데요. 팔레르모 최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됨으로써 고급스러우면서도 럭셔리한 실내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그럼 최상위 등급인 그랜드 체로키 L 써밋 리저브 발틱 그레이 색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 지프의 모습과는 달리 날렵하고 트렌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지프의 전통과 아이덴티티인 seven slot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양옆으로는 날렵해진 LED 헤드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 안쪽에 보이는 카메라는 around view 전면 카메라로 주차나 서행으로 주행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상단을 보시면 자율주행 2단계인 Active Drive Assistant 카메라와 전방 충돌 방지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L 모델은 사이드미러가 블랙톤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넓은 휠베이스와 사다리꼴의 휠하우스는 지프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랜드 체로키 엠블럼과 더불어 측면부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밋 리저브의 타이어는 피렐리의 P Zero 타이어가 적용되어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 도심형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75, 45R, 21 사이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휠이 장착되어 도심형 타이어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볼륨감 있는 멋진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프의 상징인 4 곱하기 4 엠블럼과 서밋 엠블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Tail lamp 역시 LED가 적용되어 있고요. 중앙엔 후방 카메라와 뒷범퍼에 후방 주차 센서가 적용되어 안전운전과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다이아몬드 스티치가 들어간 팔레르모 최고급 가죽 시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서밋 리저브의 경우 블랙 시트와 브라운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블랙 시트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원형 핸들 중앙에는 지프 로고가 있고요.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핸즈프리 버튼이 있고 우측에는 Active Drive Assistant 버튼이 있습니다. 서밋 리저브는 자율주행 2단계인 차선 유지 가능한 Active Drive Assistant 옵션과 야간 안전운전을 위한 night vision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10.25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에서는 티맵 내비게이션이나 차량 정보에 관련된 사항들을 점검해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에 있는 10.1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 모니터를 통해 에어컨, 히터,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티맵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블루투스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 적용된 직관적 버튼으로도 주행 시 손쉽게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룸미러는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 뒷좌석에 짐을 가득 실어도 시야 확보에 문제없이 운전할 수 있게 되었고, 하단에 무선 충전 패드도 적용되어 편리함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2열은 최상위 등급답게 독립된 개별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좌우 독립 에어컨이나 열선 통풍 시트 역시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knob는 다이얼 방식으로 바뀌었고요. 좌측에는 지형 설정을 할 수 있는 Select Terrain 버튼, 우측에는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주행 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지상고를 최대 11cm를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 모델은 head-up display나 auto hold, around view 등이 기본 옵션으로 채택되어 편의사양도 최고급 라인에 맞게 잘 갖춰지게 되었습니다. 오디오 역시 하이엔드 오디오인 맥킨토시사의 오디오가 탑재되어 950W, 19개의 스피커로 고출력의 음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선루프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보시는 것처럼 넓은 시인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서밋 리저브는 6인승으로 1열에 2명, 2열에 2명, 3열에 2명이 탑승 가능하고요. 3열에 타실 때에는 2열의 등받이를 젖히고 타시면 됩니다. 3열은 타 브랜드의 좁은 3열 공간에 비해 가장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좌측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2열, 3열 시트 폴딩 버튼이 있습니다. 3열은 시트를 접고 올리는 게 자동이고 2열은 접는 것만 가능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차박, 캠핑 등을 많이 즐기시는데요. 이런 활동을 하시기엔 그랜드체로키 L 모델이 최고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로는 멋진 발틱 그레이 색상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유리막 코팅 서비스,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에 PPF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썬팅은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 반사 필름으로 작업을 했고요. 전면 30%, 측면 10%로 글라스 틴트사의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 우산, 머그컵, 타포린백, 담요, 키링 등 출고용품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제가 해드린 썬팅 유리막 코팅의 경우 고품질의 제품으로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AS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작업 내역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출고해 주시는 고객님께서는 경기도 평택에 거주하고 계신 분으로 자영업 하시는 고객님이시고요. 만족하실 할인과 최저금리 48개월 할부 견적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출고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유튜브를 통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객님들도 위 상단 배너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경력 10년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객님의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